Zombie Apocalypse.
유명 가수전 김범수, 이승윤은 사냥꾼 나는 그를 가족의 형제처럼 생각합니다. 마침표. 유명 가수전 김범수, 이승윤은 사냥꾼, 이무진은 셰프 같아. 유명 가수전 김범수, 싱어게인 탑4 케어킴으로 맹활약. 가수 김범수가 유명 가수전에서 케어킴으로 맹활약, 웃음과 훈훈한 감동을 선사했다. 지난 23일 방송된 JTBC 예능 유명가수전에서는 대한민국 최고의 보컬리스트 김범수가 노래면 노래, 예능감이면 예능감 등 주체할 수 없는 에너지를 발휘해 금요일 밤을 장악했다. 이날 김범수는 TV를 보면서 자체 심사평을 할 정도로 싱어게인의 애청자였음을 밝히며 시작부터 탑3 이승윤, 정홍일, 이무진과 유쾌한 케미를 발휘했다. 또 친분이 있었던 이소정과는 남과 여 듀엣 라이브로 감미로운 목소리를 들려줬다. 특히 랜덤박스에서 뽑은 주제에 맞춰 즉석에서 노래하는 즉흥 라이브 맛집 코너에서는 나얼의 바람기억을 열창, 김범수만의 매력으로 색다른 전율을 일으켰다. 대한민국 보컬 4대 천왕인 일명 김나박이, 김범수, 나얼, 박효신, 이수, 의 진가를 제대로 발휘한 순간이었다. 이어 김범수는 고민을 듣고 그에 맞는 차를 대접하며 해결 방법을 처방하는 인생 찻집이라는 자체 코너도 준비해 탑4의 고민 해결사로도 활약했다. 무대 전 목 관리를 어떻게 해야 할지 궁금해하는 이승윤을 위해 도라지 차를 대접하며 빨대를 이용한 방법을 가르쳐줬다. 김범수의 인생곡을 탑4의 스타일로 재해석하는 라이브 무대 시간에는 가창력 끝판왕의 노래답게 고난도 명곡들이 펼쳐졌다. 먼저 이무진은 집합의 그리움과 김범수 어머니의 실제 목소리가 담긴 집합의 도전, 랩과 스캣 실력을 뽐내며 리드미컬한 무대를 펼쳤다. 또 드라마 천국의 계단 OST로 수록되면서 데이트를 쳤던 보고 싶다는 정홍일의 록 스피릿이 더해져 전혀 다른 맛으로 보는 재미를 더했다. 김범수의 자작곡이자 고음의 향연이 포인트인 To Me, To Me 는 파워 보컬 이소정이 선곡, 폭발적으로 터지는 에너지에 김범수는 해내고야 말았다며 감탄을 금치 못했다.
마지막 인생곡인 위로는 김범수와 이승윤의 듀엣 무대로 꾸며졌다. 색이 다른 두 목소리가 조화롭게 어우러지며 감동을 안겼다. 김범수는 레전드 가수의 카리스마와 친근한 매력으로 탑4는 물론 시청자들의 마음까지 사로잡았다. 무엇보다 그 역시 얼굴 없는 가수로 오랜 세월 무명 가수로 지내온 만큼 탑4와 남다른 공감대를 형성했고 이들의 음악적 교감은 보는 이들에게도 고스란히 전달됐다. 갓 유명 가수가 된 탑4 이승윤, 정홍일, 이무진, 이소정과 유명 가수의 만남은 매주 금요일 오후 9시 유명가수전에서 확인할 수 있다. 유명가수전 김범수, 이승윤은 사냥꾼, 이무진은 셰프 같아. 가수 김범수가 싱어게인을 보며 느꼈던 점을 밝혔다. 23일 금 밤 9시 방송되는 JTBC 유명가수전에 대한민국 남성 톱 보컬리스트 김범수가 유명가수로 찾아온다. 탑3 아지트 유명가에 등장한 김범수는 요즘 나는 초심수집가다. 몇 년 사이에 많이 지쳤고 방향성을 잃었는데 올해 다시 초심을 찾고 있다라고 전했다. 또한 요즘 가장 강력한 에너지를 갖고 있는 탑4에게 기운을 받고 싶다며 유명가를 찾아온 이유를 밝혔다. 싱어게인의 팬이기도 했던 김범수는 당시 무대를 보며 심사위원에 이입했다. 이승윤을 사냥꾼, 이무진을 셰프로 비유해 심사평을 했다라고 전해 궁금증을 자아냈다. 이어 김범수가 차를 마시며 탑4의 고민 상담을 해주는 코너 인생 찻집이 이어졌다. 정홍일이 바빠진 스케줄에 체력 관리가 걱정이다라고 고민을 토로하자 김범수는 운동 코치를 해주며 즉석 플랭크 대결을 열어진 풍경을 만들었다. 땀을 흘리는 김범수의 모습에 규현은 유명 가수가 아니라 트레이너가 온 것 같다고 말해 웃음을 안겼다. 주제에 맞는 명곡을 즉흥적으로 재해석하는 즉흥 라이브 맛집 코너 역시 눈길을 끌었다. 김범수는 드라마 하이드 지킬 나이 OST 오직 너만을 선곡하며 이 노래에 대한 트라우마가 생겼다. 공식적 자리에서는 2년 만에 부른다고 밝혔다.
이어 대한민국 4대 남성 보컬로 꼽히는 김나박이, 김범수, 나얼, 박효신, 미수가 주제로 나와 궁금증을 증폭시켰다. 김범수와 탑4가 재해석한 김나박이의 명곡은 본방송에서 공개된다. 싱어게인을 보며 심사위원회에 이입한 김범수가 남긴 심사평은 23일 금 밤 9시에 방송되는 JTBC 유명가수전에서 확인할 수 있다. 만약 말씀하시는 분이 싱어게인의 우승자이신 우리의 소개팅남 이승윤 님이라면 입덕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일단 유튜브 계정에 올리신 본인 노래들만 들어도 입덕할 수밖에 없습니다. 노래도 정말 잘 만드시고요. 가사도 정말 잘 쓰시고요. 어쨌든 입덕부정기라는 것을 깨달으신 이상 지금 당장 입덕하시길 바랍니다. 입덕하지 않으시더라도 영상 하나만 더 보시게 되시면 이미 입덕을 했다는 것을 알게 되실 겁니다. 왜냐하면 그 상대가 이승윤님이기 때문입니다. 긴 말하지 않고 뭐든 잘하는 우리의 가수, 우리의 신, 우리의 이승윤님의 사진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승윤 짱이야, 이승윤 너무 좋아, 이승윤 이승윤 이승윤. 싱어게인을 보며 심사위원회에 이입한 김범수가 남긴 심사평은 23일 금 밤 9시에 방송되는 JTBC 유명가수전에서 확인할 수 있다. 일단 유튜브 계정에 올리신 본인 노래들만 들어도 입덕할 수밖에 없습니다. 노래도 정말 잘 만드시고요. 가사도 정말 잘 쓰시고요. 어쨌든 입덕부정기라는 것을 깨달으신 이상 지금 당장 입덕하시길 바랍니다. 입덕하지 않으시더라도 영상 하나만 더 보시게 되시면 이미 입덕을 했다는 것을 알게 되실 겁니다. 왜냐하면 그 상대가 이승윤님이기 때문입니다. 긴 말하지 않고 뭐든 잘하는 우리의 가수, 우리의 신, 우리의 이승윤님의 사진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승윤 짱이야, 이승윤 너무 좋아, 이승윤 이승윤 이승윤.
싱어게인을 보며 심사위원에 이입한 김범수가 남긴 심사평은 23일 금 밤 9시에 방송되는 JTBC 유명가수전에서 확인할 수 있다.